봄이 좋아. 벚꽃은 달라 노란 개나리 꽃이 피어나 살랑살랑 봄바람이 상쾌해. 봄이 좋아 봄바람이 살랑살랑 봄이 좋아 봄바람이 살랑살랑 봄이 좋아 봄이 좋아. 하늘도 푸르고 햇살은 따스해 봄내음 가득한 이 아름다운 계절. 봄이 좋아 봄이 좋아.
음.
봄바람이 살랑살랑 꽃잎 위에 내리는 따뜻한 봄비는 세상을 따스하게 안아줘.
내가 이거 한번 싹 돌렸잖아.
말에 속삭임 내 마음을 뛰고 봄 아가씨 얼굴에도 웃음이 가득해. 봄이 설레고 손에 손잡고 꽃길을 걸으며 봄 아가씨와 우리의 봄을 노래해. 봄이 좋아 봄이 좋아 봄바람이 살랑.
그,
벚꽃은 달라 노란 개나리 꽃이 피어나 살랑살랑 봄바람이 상쾌해. 봄이 좋아 봄바람이 살랑살랑 봄이 좋아 봄바람이 살랑살랑 봄이 좋아 봄이 좋아. 하늘도 푸르고 햇살은 따스해 봄내음 가득한 이 아름다운 계절. 봄이 좋아 봄이 좋아. 봄 아가씨 얼굴에도 웃음이 가득해. 봄이 설레고 손에 손잡고 꽃길을 걸으며 봄 아가씨와 우리의 봄을 노래해.
그 김치도 좀 넣어.
봄이 좋아 봄이 좋아 봄바람이 살랑. 봄 아가씨 얼굴에도 웃음이 가득해. 봄이 설레고 손에 손잡고 꽃길을 걸으며 봄 아가씨와 우리의 봄을 노래해.
달만 있으면 그러면 좋은, 좋구만.
봄이 좋아 봄이 좋아 봄바람이 살랑.
응. 내놨어? 어. 왜?
음, 아니, 여기서는 저기 포크 구워가지고 저기 냉장고를 정리하다 보니까 굉장히 오래된 갓김치가 있더라고. 한 세 달 된, 네 달 된?
벚꽃은 달라 노란
그래갖고 그거하고 이렇게 믹서 빅서 비벼 먹으려고.
살랑살랑 봄바람이 상쾌해.
음. 아, 어, 맛있겠다. 아, 군침 돈다. 그래서 지금
봄이 좋아 봄바람이 살랑살랑
뭐 시간이 보니까 금세 그렇게 됐더라고.
하늘도 푸르고 햇살은 따스해.
음.
꽃내음 가득하니 아름다운
음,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응, 응, 응.
봄바람이 살랑살랑 꽃잎
알겠어. 또 전화할게.
안아줘.
음.
말에 속삭임 내 마음이 뛰고 봄 아가씨 얼굴에도 웃음이 가득해. 봄이 설레고 손에 손잡고 꽃길을 걸으며 봄 아가씨와 우리의 봄을 노래해. 봄이 좋아 봄이 좋아 봄바람이 살랑. 벚꽃은 달라 노란 개나리꽃이 피어나 살랑살랑 봄바람이 상쾌해. 봄이 좋아 봄바람이 살랑살랑 봄이 좋아 봄바람이 살랑살랑 봄이 좋아 봄이 좋아 하늘도 푸르고 햇살은 따스해. 봄내음 가득하니 아름다운 계절. 봄이 좋아 봄이 좋아 봄 아가씨 얼굴에도 웃음이 가득해. 봄이 설레고 손에 손잡고 꽃길을 걸으며 봄 아가씨와 우리의 봄을 노래해. 봄이 좋아 봄이 좋아 봄바람이 살랑. 봄 아가씨 얼굴에도 웃음이 가득해. 봄이 설레고 손에 손잡고 꽃길을 걸으며 봄 아가씨와 우리의 봄을 노래해. 봄이 좋아 봄이 좋아 봄바람이 살랑.
봄이 좋아. 벚꽃은 달라 노란 개나리 꽃이 피어나 살랑살랑 봄바람이 상쾌해. 봄이 좋아 봄바람이 살랑살랑 봄이 좋아 봄바람이 살랑살랑 봄이 좋아 봄이 좋아. 하늘도 푸르고 햇살은 따스해 봄내음 가득한 이 아름다운 계절. 봄이 좋아 봄이 좋아 봄바람이 살랑.